안녕하세요. 글쓰는엔지니어 perry입니다. 두 번째 글, 인생은 아름다워. 오늘은 광주이고요. 부모님 함께 병원에 가려고 광주에 왔습니다. 함께 병원에 가면서 만났던 많은 사람들, 혈액검사 항암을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항암을 맞으면서 생각에 잠겨있는 편안하게 혹은 얼굴을 찡그리며 앉아있는, 누워있는 분들, 그리고 저기 한켠에서는 정말 5살, 6살 정도 보이는 어린 아이의 울음 섞인 목소리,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인데 우리는 왜 이렇게 바삐 그리고 많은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런저런 생각을 하게 하는 오늘 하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감사드립니다. 다시 독서 모임에서 만난 대표님께서 추천해 주신 책인데요. 오늘 서울로 올라가기 이전에 광주에 있는 교보문고에서 살짝 책을 열어봅니다. 제목은 마음 세탁소. 왠지 마음이 세탁 그리고 정화되는 이 느낌. 사실은 이 책의 목차만 봤거든요. 하지만 책 제목만 보아도 우리의 마음 예비 세탁, 그리고 세제를 투입하고 묻고 찌든 우리의 마음을 또 깨끗하게 빨아주는, 세탁해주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켠에 보면 또 김영석 교수님의 인생문답이라는 책을 또 보았습니다. 요즘 이래저래 고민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요즘에 잘 안 보았던, 요즘이 아니죠. 정말 잘 안 보았던 인문학 책을 읽게 되고 또 서점에 가면 그곳을 서성거리게 됩니다. 인생은 50세가 되기 전에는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인생이라는 게 뭔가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사과나무를 심고 키워나가는 것, 이라고 비유를 해 놓았는데 아주 적격인 문장 같습니다. 저는 아직 50이 멀었으니까요. 지금 이렇게 고민이 많고 때로는 정말 10대, 질풍노도의 10대 같은 이 마음 어찌할까요? 하지만 김영석 교수님의 말을 듣고 나를 평가하지 말고 지금 저는 여전히 사과를 심는 중이니까요. 열심히 다시 물을 주고 있으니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인생 문답의 여섯 번째, 내가 나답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항상 문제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면 다른 사람보다 조금은 더 일취월장, 조금은 더 비범하게 살 수 있다라는 김영석 교수님의 글이 있었습니다. 말을 조금만 달리 생각해보면 매사에 호기심을 갖고 그 다음 관심을 갖고 관찰을 하는 그 정도로 저는 해설해 봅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휴게실에서 만난 바로 이 책, 사이다 공식으로 톡 쏘는 글쓰기 비법이라는 책입니다. 정가가 15,000원, 16,000원이었는데요. 12,000원에 구입했으니 3,000원 절약했네요. 사실 perry 성장 챌린지라는 프로그램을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데 이번 책을 통해서 어떤 글쓰기보다는 유튜브나 인터뷰 대본 쓰기의 관점으로 글쓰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포인트를 잡기 위해서 이 책을 좀 구매를 했고요. 이 책을 토대로 해서 대본 쓰는 법을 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글쓰기는 유튜브 그리고 예비 인터뷰지가 되고요. 때로는 노래의 가사가 되고 때로는 영화의 대본, 연기자들이 읽는, 리딩하는, 연기하는 대본이 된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삶 속에서 연관성을 찾아보면 독서나 글쓰기 모두 우리에게 가까운 소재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것이 아주 조금은 이해가 되는 오늘입니다.